선택해 주세요. 띵. 됐죠? 그러면 쭈쭈쭈쭈 막 나와요. 자, 요 뭐냐면, 네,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폰, 아이폰 배터리 최적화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안드로이드 배터리 최적화를 한번 올렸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뭐 괜찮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셔서 거기에 힘을 얻어서 아이폰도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이폰 관련돼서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겸사겸사 아이폰 제품을 구매를 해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찍을 수 있게 됐어요. 저 참 착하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그래서 요 아이폰 배터리 최적화 방법을 정리를 했는데 지난번 안드로이드 배터리 최적화처럼 이번에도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전제 조건이 뭐냐면, 첫 번째는 성능을 떨어뜨리지 않는 배터리 최적화여야 한다. 최신 아이폰 사용하면서 배터리 조금 더 오래 쓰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막 성능 같은 거 다 떨어뜨려 놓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사실 그것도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물론 그렇게 해서 배터리를 더 오래 쓰면 더 좋겠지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성능을 떨어뜨리는 것과는 상관이 없는 최적화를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설정을 하고 난 다음에 불편해지면 안 된다라는 게 저의 전제 조건이었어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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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배터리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하지만 뭐 이런 거는 뭐 해주셔야 되고 뭐 이런 문제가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러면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도 굉장히 좋은 팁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기준이에요. 저의 기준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쉬워야 된다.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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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려우면 안 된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래서 요 세 가지 전제에 부합하는 설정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 저와 같은 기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부담 없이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오실 거예요. 네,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설정의 배터리 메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설정 보이시죠? 여기 아래 여기 설정 요거 있죠? 요거 눌러주시고요. 띡. 그러면 이 중에 조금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 여기 배터리라고 보이시죠? 요 배터리를 선택을 해주세요. 띵. 됐죠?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배터리 성능 상태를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요거 보이시죠? 요거를 한번 눌러보세요. 띵 눌렀을 때 그때 배터리 성능 최대치가 만약에, 만약에 팔십 퍼센트보다 낮다면 솔직히 답이 없어요. 제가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해외에서 스마트폰을 고치기도 하고 뭐 피씨를 고치기도 하고 노트북을 고치기도 하고 이런저런 것들을 고치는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인데, 많은 분들이 배터리가 좀 안 좋다고 해서 오세요. 오시면은 저는 일단 이거부터 확인을 하거든요. 성능 최대치가 만약에 팔십 퍼센트보다 낮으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구십 퍼센트보다 낮으면은 어, 배터리를 한번 교체해 볼만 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팔십 퍼센트보다 낮게 되면 무조건 교체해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팔십 퍼센트보다 낮다라는 거는 여러분께서 아마 팔십 퍼센트 이하의 배터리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 갑자기 핸드폰이 꺼져요. 갑자기 아이폰이 꺼지고 갑자기 탁 멈추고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성능이 만약에 팔십 퍼센트 이하라면은 배터리의 온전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이런, 이런저런 뭐 최적화를 아무리 한다 한들 사실 답이 없어요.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팔십 퍼센트 이하라면은 과감하게 빨리 검색을 하셔서 직접 배터리를 자가 교체하시던가, 제가 자가 교체하는 영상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거나 아니면은 업체에 가셔서 배터리를 교체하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 저도 지금 딱 팔십 퍼센트잖아요. 저는 이게 지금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실제로 사용하는 아이폰이라면 저도 무조건 교체했을 거예요, 아마. 다행히 저는 중간중간 꺼지지는 않더라고요. 다행히 아직 팔십 퍼센트에 딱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하단에 보시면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이라는 요 메뉴 있잖아요. 요거를 기본적으로 아마 켜져 있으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켜져 있으실 텐데 만약에 꺼져 있다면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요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은 그냥 지금 현재 배터리의 상태를 좋게 한다라기보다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하는, 어, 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아래 뭐 설명이 나와 있죠. 배터리 노화를 늦추기 위해 아이폰이 사용자의 일상적인 충전 패턴을 학습하여 충전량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그 나머지는 사용자가 기기를 사용할 때까지 기다린 다음 충전을 완료합니다. 이게 제가 예전에 안드로이드 때에도 리튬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 이하로 웬만하면 떨어뜨리지 마시고 가능하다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도 충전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 이유입니다. 아이폰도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태에서 충전을 하게 되면 그 배터리의 성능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서 충전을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은 켜놓으시는 게 좋다. 됐죠? 일단 배터리 관련 메뉴는 여기서 끝. 다음은 위젯입니다. 위젯. 의외로 위젯을 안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그대로 냅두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화면을 끈 상태에서 딱 키면 요렇게, 요렇게 나오죠? 첫 화면이 나오죠? 이때 비밀번호 누르지 마시고 화면을 왼쪽으로 밀어보시면 이렇게 밀면, 이렇게 쭉 밀면 이렇게 여기 보이는 이런 메뉴들 쭉 있잖아요. 요것을 위젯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위젯이 보시면 아마 모르겠습니다. 제가 꽤 확신하건대 아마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절반 이상은 이거 아마 안 쓰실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 이런저런 메뉴들 엄청나게 많죠. 이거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배터리가 빨리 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쭉 스크롤 내리다 보면 아래 편집이라고 보이시죠? 편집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비밀번호 넣어주시고요. 저는 터치 아이디로 갈게요. 그러면 보시면 여기 위에 보시면 위에 보시면 지금 현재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위젯의 리스트가 나와요. 만약에 위젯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전부 다 꺼버리시고요. 그 빨간 표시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하나 누를, 누를 때마다 꺼지거든요. 제거 있죠? 제거 누르시면 이렇게 제거가 되죠. 전부 다 해주시고, 그게 아니고 어 생각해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시리 앱 제한이라거나 메모라거나 아니면은 뭐가 있을까요? 뭐 날씨 뭐 이런 거 있죠. 날씨 같은 거는 어 있으면 좋겠다 싶으시면 사용하고 싶은 것만 냅두시고 나머지는 다 끄시는 게 좋아요. 저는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다 켜놨는데 저는 시리 앱 제한 이거 필요 없어요. 그래서 꺼버리고, 그리고 뭐 스크린 타임 더 필요 없고요. 메모 저 안 써요. 미리 알림 저도 안 써요. 사진도 사실 필요 없어. 음악 필요 없어. 주변지도 필요 없어. 즐겨찾기 필요 없어. 지도 대중교통 이거 안 써. 카카오톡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냅둘래. 그리고 캘린더 안 써. 이렇게 해서 완료 딱 누르시면 카카오톡 하나만 나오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위젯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배터리가 많이 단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요 첫 화면에서 여기에서 여기 쭉 옆으로 이렇게 스크롤 했을 때 옆으로 뭐라고 그러죠? 오른쪽 방향으로 쭉 밀었을 때 그때 나오는 요 화면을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면 과감히 그냥 다 꺼버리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실제로 정말 필요한 것만 냅두는 게 좋다라는 게 두 번째 팁입니다. 됐죠? 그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은 디스플레이 관련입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셔서 설정 갈게요. 띵 됐죠? 그러면 이 안에 보시면 쭉 메뉴들 중에서 디스플레이 및 밝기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거 눌러주세요. 띵 됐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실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크 모드를 굉장히 선호해요. 한번 다크 모드 한번 눌러볼게요. 다크 모드를 하시면 어, 눈의 피로감도 조금 더 좋아지기도 하고 눈이 좀 덜 피로하죠. 그러기도 하고 배터리도 훨씬 더 좋아요. 배터리도 훨씬 더 오래 가요. 일단 눌러볼게요. 딱 다크 모드 딱 누르시면 이렇게 말 그대로 검해지는 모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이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요 다크 모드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많이 계시겠죠. 그런 분이시라면 라이트 모드, 라이트 모드로 그냥 해 놓으시고 대신에 하단에 자동을 켜주세요. 자동을 띵 키시면 옵션으로 언제부터 언제까지만 라이트 모드를 할지에 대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옵션 한번 눌러볼게요. 띵 누르시면 일몰부터 일출까지. 뭐 이렇게 어렵냐? 해 뜨는 동안에는 어, 라이트 모드 쓰고, 그리고 그 해가 지면은 다크 모드가 간다, 이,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밖에 있는 동안 내가 밖에서 친구를 만나고 뭐 학생분, 학생분 같은 경우에는 뭐 공부를 하고 직장인은 직장을 다니고 그러는 동안에는 라이트 모드, 환한 화면으로 되고, 그리고 해가 딱 떨어지는 순간 다크 모드로 간다. 요게 또, 요것도 재밌죠. 왜냐면은 모드가 자동으로 바뀌는 거니까요. 그러거나 여러분께서 시간을 직접 결정하실 수 있어요. 라이트 모드 화면 스타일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고 다크 모드 화면 스타일은 언제부터 시작을 한다. 이런 식으로 정할 수 있으니까 요거를 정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저처럼 그냥 어 나 다크 모드 이거 한번 해보니까 어 이거 깔끔하니 좋은데? 요즘에 다크 모드가 한때 굉장히 유행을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 저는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다크 모드를 해놓을게요. 띵. 그러면 확실히 라이트 모드에 비해서 배터리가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어납니다. 왜냐면은 라이트 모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배경이 하얀색이고 다크 모드는 기본적으로 배경이 검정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저는 자동을 끌게요. 그냥 저는 자, 다크 모드로만 쓸 거예요. 근데 여러분께서 원하신다면 자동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밝기. 요 밝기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간단한 팁이긴 한데 정말 정말 효과가 좋은 팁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보시면 이 밝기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잖아요. 지금 저는 요 화면 캡처기 때문에 요거를 왔다 갔다 거려도 화면 밝기가 바뀌지 않죠. 하지만 여러분께서 실제 폰을 왔다 갔다 거리신다면 화면 밝기가 바뀌실 거예요. 그랬을 때 마냥 환한 거는 당연히 안 되고요. 눈도 아파요. 눈도 아프고 눈뽕이라 그러죠. 눈도 아픈데 여기에서 막 이렇게 어둡게 했을 때 여러분께서 아, 요 정도면 불편하지 않아 라는 수준 정도까지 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됐죠? 이거 별거 아닌 팁인 것 같기도 하지만 실제로 배터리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디스플레이예요. 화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밝기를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어둡게 하면은 막 짜증나죠. 안 보이니까. 그럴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께서 평소에 하는 평소에 그냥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요 밝기보다 어, 요 정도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것 같아 정도 수준의 밝기까지 맞춰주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됐죠? 됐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자동 잠금. 자동 잠금. 자동 잠금 저는 지금 바꿔놨는데 기본은 일 분으로 돼 있어요. 그죠? 기본은 요렇게, 요렇게 자동 잠금 여기 있죠? 기본은 일 분으로 돼 있어요. 그럴 때 요 메뉴를 쭉 누르시고 삼십 초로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의외로 화면 잠깐 켰다가 잠깐 끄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시간만 본다거나 카톡 잠깐 본다거나 그럴 때 되게 많은데 그럴 때마다 일 분씩 화면이 켜져 있는 것보다는 삼십 초 만에 화면이 꺼져버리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요거 의외로 배터리 세이브 엄청 많이 합니다. 됐죠? 자, 디스플레이 관련된 설정은 여기서 끝. 자, 다음. 다음은 이제 일반 설정 관련입니다. 예, 첫 번째. 자, 요 메뉴에서 쭉 내리다 보면 일반이라고 있죠. 일반. 일반 눌러주시고요. 일반 여기 있죠. 일반 띵. 됐죠? 그러는 다음에 쭉 내리다 보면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이라고 있어요. 보이시죠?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 이거 좀 더 올려볼까요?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 눌러주세요. 띵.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이 기본으로는 켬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켬 자체를 완전히 끄는 거보다는 완전히 끄는 거, 완전히 끄면은 배터리 완전 최강이에요. 백그라운드 앱이 아무것도 새로 고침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그러면은 가끔씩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백그라운드 새로 고침은 그냥 그대로 켬으로 냅두시되 여러분께서 새로 고침이 할 필요가 없는 앱들은 비활성화를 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을 비활성화하면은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뭔가 변화가 됐을 때 바로바로 적용이 되지는 않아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날씨 같은 경우에 백그라운드 앱을 꺼놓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날씨를 켜놓게 된다면 몇 분 단위인지는 제가 좀 더 확인해 봐야겠지만 주기적으로 계속 카톡을 하고 있는 순간, 게임을 하고 있는 순간, 웹서핑을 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날씨를 주기적으로 계속 보는 거예요. 아이폰이. 이게 좋죠. 좋은 거죠. 왜냐면 실시간으로 바로 날씨를 계속 보는 거니까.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날씨를 내가 그렇게까지 십 분 단위로, 뭐 오 분 단위로 이렇게 이게 바뀌는 게 필요 있을까? 한 시간 전에는 몇 도였어. 그리고 두 시간 전에는 비가 왔었어. 이 정도만 돼도 괜찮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그라운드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 끄시면 됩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어, 백그라운드 내가 사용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도 계속 새로 고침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라면은 그대로 냅두시고, 그게 아니고 어, 내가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굳이 그게 실행될 필요가 없어 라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끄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카카오톡은 백그라운드가 필요하다고 저는 봐요. 왜냐면 주기적으로 카카오톡을 사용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도 카카오톡이 와가지고 카톡 카톡 와가지고 바로바로 기민하게 확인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런데 단축어, 도서, 메모, 음성 메모, 주식, 지도, 지도, 지도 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지도, 팟캐스트, 팟캐스트 뭐 내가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라디오 이런 거 있는데 이거 나 라디오가 올라오자마자 바로 확인하고 싶어. 그러면 켜놓으셔야 되고, 저는 솔직히 팟캐스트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City Maps to Go 지도 이것도 뭐 업데이트 올 때마다 바로바로 확인하는 거 아, 필요 없어. 이렇게 끄시면 됩니다. 이게 없으면 없을수록 그만큼 배터리가 덜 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걸 끄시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안 되고 해당 앱을 실행하는 순간 업데이트가 돼요. 이해되시죠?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 제가 끄잖아요. 꺼놓으면은 카카오톡을 안 쓰는 동안에 카카오톡을 안 쓰는 동안에는 카톡이 와도 확인을 못해요. 그리고 카카오톡을 딱 실행하는 그 순간에 메시지가 한꺼번에 막 열 개씩 스무 개씩 올 거예요. 그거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카톡은 반드시 메신저 관련된 것들은 켜놓으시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끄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다시 또 설정 메뉴 여기 왔죠. 설정 메뉴에서 쭉 내리다 보면 개인정보 보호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개인정보 보호. 개인정보 보호 눌러주세요. 띵. 위치 서비스부터 쭉 나오는데 그때 제일 하단에 보시면 분석 및 향상이라고 있어요. 선택해주세요. 띵. 됐죠? 그러면 쭈쭈쭈쭈 막 나와요. 자, 요 뭐냐면 제 개인적인 요런 정보들을, 그러니까 개인적인 정보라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전화번호나 사진이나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아이폰을 사용하는 패턴, 뭐 언제부터 몇 시까지는 뭘 사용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플 입장에서 뭔가 분석을 해가지고 좀 더 나은 앱을 만든다거나 나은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죠. 요런 데이터들을 주기적으로 보내는 거예요. 애플 측에. 애플 입장에서는 정말 좋죠. 그리고 저희 사용자 입장에서도 결국엔 좋아요. 왜냐면 좀 더 좋은 앱과 좋은 아이오에스가 나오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좋지만 이게 문제는 배터리를 좀 소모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끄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번 예를 들어서 분석 데이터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제가 요거를 포맷을 하고 다시 사용한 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보세요. 데이터 이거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요 데이터를 보내는 거예요. 별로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다 끕니다. 보이는 거 다 꺼주세요. 띵띵띵 띵띵띵 다 꺼주세요. 켜져 있는 거 있으면 다 꺼주시고 다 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단순히 배터리뿐만이 아니라 뭐라고 그러죠? 아이폰의 속도, 아이폰의 속도에도 적잖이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굉장히 좋은 꿀팁이에요. 됐죠? 그 다음 요 분석 및 향상 다 하신 다음에 제일 첫 번째 보시면 위치 서비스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위치 서비스를 눌러주세요. 띵. 그러면 위치 서비스 자체를 끄는 게 배터리의 소모에는 더 유리하긴 하지만 이거 자체를 꺼버리면 여러 가지 불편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위치 서비스를 끄지는 마시고요. 그러고 나서 쭉 하단에 보시면 시스템 서비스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시스템 서비스 눌러볼까요? 띵. 그러면 쭉쭉쭉쭉 나오죠. 이 중에서 한번 읽어보시고 이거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되시는 게 있다면 끄시는 게 좋습니다. 단 반드시 끄지 말아야 될 거 첫 번째, 나의 아이폰 찾기. 요거는 절대로 끄시면 안 됩니다. 만에 하나 여러분 폰이 없어졌을 때 요 아이폰 찾기로 폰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배터리를 많이 소모한다고 하더라도 요거는 절대로 끄시면 안 되고요. 나머지 대표적인 게 뭐 이런 게 있겠죠. 쭉 내려다 보면 위치 기반 애플 Ad, Ads라고 그러죠. 위치 기반 애플 Ads. 이거는 뭐냐면 광고 같은 거를 내 위치에 따라서 광고를 맞춤 최적화된 그런 광고를 보내준다는 겁니다. 뭐야, 광고? 나 싫어. 광고. 이거 없앤다고 해서 광고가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굳이 이렇게 맞춤된 광고를 나한테 보여줄 필요 없어. 나 꺼버릴래. 이렇게 끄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아주 대표적인 거 애플페이 업체 신원. 뭐야, 한국은 애플페이 안 되잖아요. 뭐야 이게 왜 나와? 꺼버려. 이런 식으로 끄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게 이 두 개고요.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고 필요 없다고 판단되시는 것들이라면 여러분께서 직접 끄시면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개는 필수적으로 꺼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됐죠? 위치 서비스 끝. 네, 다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설정인데요. 여기 처음에 이 설정에서 쭉 내리다 보면 중간에 아이튠즈 및 앱스토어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요거죠. 요거, 요거 눌러보세요. 띵. 그러면 쭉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데 이 중에서 음악, 앱, 책, 오디오북, 앱 업데이트 요 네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아마 대부분은 앱 업데이트는 켜져 있으실 거고요. 몇몇 분들은 앱도 켜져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일부 분들은 요 네 가지가 다 켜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다 꺼주시면 됩니다. 꺼주세요. 띵, 띵. 됐죠? 요렇게 꺼버리면 앱과 앱 업데이트 자동 다운로드가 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앱 같은 거 자동으로 막 기민하게 엄청나게 최신 버전을 막 나오자마자 바로 다운로드 받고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나는 막 끝장을 보는 얼리 어답터야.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일 초라도 더 빨리 앱 업데이트를 받고 싶어. 그런 분들이라면 켜놓으셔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뭐 그냥 뭐 그냥 가끔씩 내가 애플 스토어 들어갈 때마다, 앱 스토어 들어갈 때마다, 그럴 때마다 가끔씩 업데이트 있으면 업데이트 하면 되지 뭐 이걸 뭐 주기적으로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꺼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요것만 하시더라도 굉장히 좋은 최적화가 되실 거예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뭔가 좀 이런 거 관련해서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으시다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